오늘은 영도 명승지 중 하나인 75광장의 팔각정이 사라졌다 하는 주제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태종대를 비롯하여 영도 다리 등 8곳의 명승지를 영도 8경이라고 합니다. 이는 한국관광공사나 부산시 영도구청에서 인정하고 있는 사항이죠. 이 중 6경에 해당되는 75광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흰여울 마을과 태종대 중간쯤 해당된다고 보면 됩니다. 이곳 75광장의 상징물이 팔각정이죠. 보통 우리가 대외적인 홍보에 75광장의 대표적인 상징물로 팔각정을 꼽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뒤에 보시다시피 팔각정이 사라지고 철제 구조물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저희 영도TV에서 주위를 둘러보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헤쳐진 주위에 무슨 구름쉼터 조성사업이라고 플랜카드 하나 달랑 붙어 있습니다. 조감도도 하나 없이 무슨 형태의 전망대인지 알 수 없는 공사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영도는 원도심이지만 한옥이나 정자 등 전통을 이어주는 상징물이 거의 없죠. 아마 이곳 7호 광장의 팔각정이 전통을 이어주는 유일한 건축물이었으며 지난 몇십 년 동안 주민들이 지켜왔고 사랑받아온 팔각정을 왜 철거해야만 했는지, 명분이야 노후돼서 그렇다 할 것이고, 그런 이유라면 우리나라 전통문화의 상징인 한옥과 정자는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신적 문화적 공간인 정자나 팔각정, 한옥 등은 보존 대상이며 보수 유지되면서 전통을 이어오는 게 상식인데, 영도는 그 상식이 파괴되었다는 것입니다. 몇십 년 동안 손 놓고 있다가 노후되었다고 이렇게 파헤치고 철거해야 되는지, 또 철제 구조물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지 참 편리한 영도구 행정입니다. 문화와 역사가 없는 건축물은 하나의 신기루일 뿐이죠. 더구나 영도는 부산에서 가장 열악한 재정 상황이며 금년에는 세수가 150억 원 이상 감소되었다고 각성을 촉구하는 플래카드가 영도 길거리에 내걸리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이러한 무리한 건설 사업을 벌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새 건물이 들어서면 화려한 광경과 이용이 편리할지 몰라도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조화가 이루어질지 의문입니다. 그저 보여주기식 건설이라면 후진국 행태라고 볼 수 있죠. 물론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여 현대식으로 지어놓으면 보기 좋고 이용하기도 좋을 것이나 영도는 영도만의 특색이 필요합니다. 해운대나 광안리와 다르게 자연 친화적인 컨셉으로 나간다면 미래에 충분한 경쟁력이 있는데, 굳이 없는 재정에 영도 환경과 어울리지 않는 현대식 건물만 건설한다고 능사가 아니죠. 비용 대비 관광 효율을 따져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후 건물만 즐비한 감천문화마을이나 흰여울마을이 갈수록 인기를 끈 이유를 되씹어봐야 합니다. 선진국으로 갈수록 관광 트렌드는 높다란 철 구조물 현대식 건축물이 아니라 오랫동안 지켜낸 그 지역의 상징물이 자연과 어울려져 문화관광 역사로 재탄생되면서 진정한 관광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주민들 쥐어짜서 130억 원 100% 세금 들여 만든 중리 짚라인, 즉 오션플라잉 테마파크는 명목상 짚라인이고 돈이 되는 카페를 목적에 두고 건축되었다는 것은 제가 6월 초 제 채널에서 영도 짚라인 그 복마전 진실이란 제목으로 제기했던 사항입니다. 이와 비슷한 형태를 7호 광장에도 적용한다면 철구조물 쉼터를 위하여 자연과 명승지를 파괴하는 행위가 아닐까요? 사실 영도 중리 짚라인, 즉 오션플라잉 테마파크 카페로 이득을 본 사람은 영도가 아니라 브로커와 운영을 위탁받은 서울 소재 업체죠. 내부자 제보에 따르면 하루 매출이 평일 400, 주말 휴일은 6, 700만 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 피해를 영도 주민들이 그대로 보고 있죠. 짚라인 자리는 원래 중리 전망대가 있었던 자리로 많은 주민들이 운동을 하거나 쉼터로 조성되어 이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돈 주고 커피를 마셔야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장소로 변했죠. 또한 민간 카페들이 이뤄놓은 카페의 섬 영도의 명성에 영도구가 뒤늦게 행정력을 동원하여 카페를 건설하고 서울업체의 위탁을 독점적으로 주면서 영도 카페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영도 관광 후 피아크나 민간 카페 등으로 갈 관광객들이 자연보존 지역의 구청이 지어놓은 전망 좋은 오션플라잉 카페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주인인 영도구와 위탁 운영자인 서울업체와의 운영계약서를 볼 수는 없지만 그 막대한 이익에서 운영비를 다 빼먹고 영도구에 돌려줄 이익금은 투입된 세금 130억 원 이자도 안 될 게 눈에 선하죠. 최근에 모 단체방에 이러한 공지가 떴는데 2월 14일 금요일 오션플라잉 테마파크에서 구민 초청의 날이라는 명목으로 버스를 대절하여 어디로 여행을 갔는 모양인데 음식값, 선물값 등으로 비용을 부풀려 정산할 게 뻔하지 않습니까? 목소리 큰 주민들한테 물어 이 정도인데 기타 공무원이나 구원들에게 대접은 어떠했을지 눈에 선합니다. 이게 다 모두 구 재정으로 돌아와서 어려운 곳이나 공적 목적에 쓰여야 할 돈 아닌가요? 위탁받은 업체가 선심 쓰듯이 여기저기 후원하고 뿌리면 나눠 먹고 있으니 이게 복마전 아니겠습니까?
영도 짚라인 쪽으로 이야기가 흘러갔습니다만 다시 75광장과 영도 관광의 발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일회성 볼거리 관광이 아니라 역사와 문화가 숨쉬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장기적으로 꾸준히 찾는 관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영도 명승지이고 주민들과 몇십 년 동안 함께 해온 7호 광장의 팔각정이 영도 구청에 의해 파괴되고 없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아쉬움과 분노를 표하면서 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영도 TV에서는 영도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가감없이 전달하겠다는 것을 다짐해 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올 여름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